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또 정기 점검이 행해진 만큼 점검과 함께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업데이트 내역, 이벤트 순으로 알아보도록 하겠다. 먼저 업데이트 내역이다. 오늘은 전재학 디렉터가 예고한 클래스 밸런스 패치가 있었다. 이번 밸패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일부 클래스의 전투 메커니즘을 재구성하고 스킬 운영 구조를 조정하는 밸패였다. 메인이 된 캐릭터는 비기 버서커와 교감 서머너, 사시 건슬 이렇게 세 캐릭터다. 이번 밸패에서 내용 상관없이 단 한 줄이라도 밸런스 패치 내역이 있는 캐릭터를 정리하면 다음 표와 같다. 혹시 위 표에 본인이 키우는 클래스의 이름이 없다면 그 클래스는 이번에 밸패가 진행되지 않았다는 뜻이다. 그렇다고 실망하기에는 아직 이르다. 공지사항에 따르면 서포터 개선을 포함한 몇 가지 추가 조정을 계획하고 있다고 하니 이번 밸패에서 다뤄지지 않은 직업 혹은 다뤄졌으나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는 직업은 다음 밸패를 한번 기다려보면 될 것 같다. 참고로 전재학 디렉터는 서포터 개선을 여홀라 발매와 함께 진행하겠다고 했으므로 이 공지에서 말한 밸패는 여홀라 출시 타이밍이 될 가능성이 높다. 다음은 강습 레이드 하드 난이도의 상자 및 편린 골드 조정이다. 이제 하드 난이도에서는 영웅 상자는 나오지 않으며 최소 전설 등급 상자의 이만 골드부터 시작한다. 또 원래는 하드의 유물 상자에는 십만 골드가 없었는데 이번에 추가되었고, 고대 등급 상자의 경우 원래 최소 골드가 칠만 오천 골드였는데 칠만 오천 골드가 삭제됨에 따라 최소 골드가 십만 골드로 상향되었다. 이번에 살펴볼 건 일부 몬스터의 피격 판정 개선이다. 베히모스와 산막 일관문의 인페르나스의 경우 특정 부위의 스킬 사용 시 피해를 입히지 못하는 현상이 있었으므로 그걸 수정하기 위해 피격 판정 범위를 개선하였다고 한다. 다음 소식은 로아에서는 몹시 드문 업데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극선발대를 위한 소소한 혜택이 추가되었다. 이제 천칠백사십 레벨 이상의 캐릭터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 귀속의 파괴석과 수호석 돌파석을 이 대 일의 비율로 원정대 귀속인 파괴석, 수호석, 돌파석으로 교환할 수 있게 되었다. 가령 캐릭터 귀속의 파괴석이 십만 개가 있다면 이걸 오만 개의 원정대 귀속 파괴석으로 바꿀 수 있는 셈이다. 이 영상에서 알려주는 주요 업데이트 내역은 이걸로 끝이고 전체 내역이 궁금한 사람은 공지사항을 직접 확인해보길 바란다. 다음으로 알아볼 건 이천이십오 로스트아크 아트 공모전의 투표 안내다. 오월 칠일 오늘부터 오월 십사일 정기 점검 전까지 이천이십오 공모전의 본선 투표가 진행된다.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공모전 작품을 만든 만큼 부문별로 어떤 작품들이 올라왔는지 약 삼 초 정도씩 보여주도록 하겠다. 전사남, 전사여, 무도가남, 무도가여, 헌터남, 헌터여, 마법사, 암살자, 스페셜리스트, 탈것, 펫. 본선에 진출한 작품에 모두 축하의 말을 전하며 시청자들도 마음에 드는 작품이 있다면 꼭 투표 한 번씩 해주길 바란다. 다음으로 살펴볼 이벤트는 피크닉 도시락 만들기다. 늘 하는 웹 이벤트로 늘 있는 기본 참여 보상과 함께 전카팩이 포함된 늘 있는 누적 보상이 준비되어 있다. 이번에 알아볼 이벤트는 인게임 출석 이벤트다. 마지막 이십오 일에 전카팩이 걸려있으니 카드가 필요한 사람이라면 매일 일 분이라도 로아에 접속하길 바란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건 모코코 씨앗을 키워봐봐 당첨자 안내다. 키워봐봐 이벤트의 오프라인 굿즈 당첨자가 공개되었으므로 본인이 포함되어 있는지 당첨자 명단을 한번 확인해보길 바란다. 오늘 내가 알려줄 건 이게 끝이다. 혹시라도 중요한데 까먹은 게 있다면 고정 댓글로 알려주겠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